자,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박선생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최근 흐름을 보셨을 때 주가가 단기간 급등을 했고 오늘 역시 삼 퍼센트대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정말 기분 좋으시면서도 이 상승 추세가 언제 끝나게 되나 조마조마하실 겁니다. 십칠 년 이후에 들어오신 분들 전부 수익 구간일 텐데요. 우리 주주님들 오늘 얘네 분봉 흐름을 보셨을 때 주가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듯 하다가 고점 찍고 다시금 눌렸어요. 그러면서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셨을 때 외인과 기관들 쪽에서 강한 매수세를 확인할 수 있고 개인들은 계속해서 차익 실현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주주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건 이거 주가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주가는 아직 상승 추세는 더 남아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지금 얘네들이 외인일별 거래 동향 얘네 움직임 보셨을 때 비중을 급격하게 늘려왔고 아직까지 비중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담았다라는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증권사별 매매 동향에서 외인들의 창구로 이용이 되는 얘네들이 증권사들이 정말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 매도세 역시 강한 매도세가 보여주지 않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외인들이 정말 많은 비중을 늘렸어요. 정말 많은 비중을 늘렸고 개인들 물량은 많이 털렸습니다. 차익 실현을 많이 나갔고 지금 사실 물량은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건 우리가 신용 매매 동향을 봐야 됩니다. 지금 공여율과 잔고율이 정말 높아요. 근데 여러분들 공여율이 지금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는 어땠다? 삼십오였다. 정말 높았다. 여러분들 결국에 공여율 낮다라는 건 이 증권사가 빌려줄 수 있는 주식 물량 자체가 부족하다라는 건데 전에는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미 한동안 수요가 몰려서 풀로 빌려갔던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잔고율도 여기서 낮다라는 거는 결국에 신용잔고는 이미 정리가 됐고 빌릴 물량도 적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미 전부 다 매집이 끝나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들도 털렸겠다. 또 다시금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러한 패턴이 왜 나오게 됐냐? 양봉 도지가 왜 나오게 됐냐? 여러분들 어제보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또 떴죠. 그러면서 얘네들이 지금 주가를 크게 올려줄 수가 없어요. 왜냐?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되어버리면 진짜 얘네 쪽에서도 문제가 돼버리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프로그램 봤을 때 지금은 매수를 하고 있지만 전에는 강한 매도세를 보여줬다. 그러면서 주가를 일부러 내린 겁니다. 왜냐? 계속해서 상승하게 되면 거래 정지가 되어버리는데 어떡합니까? 그래서 주가를 일부러 누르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고 사실 이러한 변동성을 보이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이거 이제 하락 시작됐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러한 구간 아직까지 섣부른 투자를 하시게 되면 진짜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직까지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보셨을 때 이 외인들의 창구로 이용되는 얘네들이 증권사들이 강한 매수세를 잡아가고 있잖아요. 우리 확인해 볼까요? 메릴린치 지금 매수세 유지하고 있죠. 유비에스 아직까지 굉장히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 역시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고, 모, 골드만삭스 역시 매수세 가져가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얘네들이 정말 많은 물량이 들어와가 있고 주가도 크게 올라가 있는데 이 구간에서 손실을 보면서까지 폭락을 만들어 드릴까요? 절대 폭락이 나올 일은 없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줘야 얘네들이 이 구간에서의 진입이 많아졌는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죠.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수익 이 상승 구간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이렇게 눌린 건 투자 경고 때문에 거래정지 유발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의도적으로 프로그램까지 돌려가면서 주가를 막은 거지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가져갈 겁니다. 그러면서 이 개인들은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가져가니까 섣부르게 추격 매수에 들어가게 될 거고 또다시 상승 구간을 가져가면서 얘네들이 차익 실현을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우린 여기서 어떤 포지션을 잡아야겠습니까? 얘네들이 분명히 이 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한 눌림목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눌림목 구간에서 저가 매집을 세력들과 함께 같이 들어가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절대 하락 추세가 나온 게 아니니까 우리 섣부르게 매도하시면 안 되고 우리는 이 구간을 오히려 기회로서 보셔야 된다. 이 저가 매집을 끝내놔야 이후에 나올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수익의 극대화를 잡아가실 수 있고 우리 주주님들 이러한 움직임들 확실하게 잡아드릴 수 있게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이사일 삼칠일일 여러분들 여기로 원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그 즉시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에게 전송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여기서 어떤 거 잡아드리고 있느냐, 우리 얘네들이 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눌림목 구간을 줄 때 우리 주주님들 공포에 매도하지 않도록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고 우리 저가 매집에 들어가실 수 있도록 확실한 매수 타점을 우리 주주님들에게 전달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이 눌림목 구간에서 저가 매집 끝내놓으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수익의 극대화를 잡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거고 우리 주주님들 제가 고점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 매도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또 제가 매도라고 해서 반감 가지실 분들 계실 거 알아요. 아는데 여러분들 결국에 매도를 진행해야 이 수익이 여러분들의 것으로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 지금 이 매도를 안 하게 되면 다시금 조정이 나오게 됐을 때 이 올라간 만큼 빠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에 세력들이 돈을 여러분들 집어넣으면서 이런 상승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대로 세력들이 차익 실현 구간을 가져가고 빠져나가게 되면 이 정도의 하락률이 그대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러한 구간에서 계속해서 들고 갔을 경우에는 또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더라도 이 세력들의 돈이 나가게 되면 큰 하락은 여러분들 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고점 구간에서의 매도는 반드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우리 로봇핸드에 대해서 기술력 정말 훌륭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승 재료는 진짜 너무나도 훌륭하게 남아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여력 충분히 남아있고, 이게 아직 세력들이 아, 우리 전에서 전 영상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비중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 상승 무조건 시킨다. 그리고 그 전에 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한 하락 구간 여러분들 남아있는데 여기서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제가 구체적으로 제 구독자방에서 이러한 대응 전략 자료들을 우리 주주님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얼른 받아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자료들 우리 주주님들 수익 보실 수 있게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데 도대체 뭘 망설이십니까? 우리 주주님들 해주셔야 될 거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제 대응 전략 자료들, 정확한 타점들, 구체적인 타점들을 받아가셔서 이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 수익의 극대화 잡아가시기만 하면 된다. 절대 어렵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 고민은 수익률만 까먹는 거라니까요. 지금 저와 함께 이 구간에 대해서 준비를 해 두셔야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더라도 우리는 저가 매집을 더 끝내놓을 거니까 수익의 극대화를 잡아가실 수 있고, 지금 상승을 할 때 무리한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 우리 주주님들은 또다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 이 구간 제발 준비하자고요. 제발 준비 저와 미리 끝내놔서 좋은 자리 선점해서 이후에 상승 이 구간에서 수익의 극대화 우리가 챙겨가자고요. 세력들과 함께 챙겨나가자고요. 우리 무조건 매도를 진행하셔야 진짜 여기서 수익 구간 챙겨가실 수 있고 손실 피하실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 제가 나가고 영원히 빠이빠이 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 원익홀딩스 다시금 저가 구간, 눌림목 구간 크게 생성이 될 때, 저가 구간이 포착이 됐을 때 우리 다시금 매집할도록 우리 제가 확실한 타점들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또 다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 구독자 방에서 우리 주주님들 오래오래 잡아드릴 거니까 얼른 잡아가셔야 된다. 지금 미리 준비를 하셔야 이 수익 구간을 만끽하실 수 있고 세력들의 흐름을 이용하셔서 수익의 극대화를 잡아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지금 저와 얼른 함께 준비해 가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된다? 공일공 육이사일 삼칠일일로 우리 주주님들 지금 당장 원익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셔야 받아가실 수 있다고요. 이러한 자료를 전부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데 왜 안 받아가시는지 저 정말 답답해서 영상 찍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오늘 밤에 이 영상 시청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 반드시 내일장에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이런 눌림목 구간이 오게 되더라도 절대 당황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이번 구간 반드시 기회 잡아서 수익 그대로 챙겨갑시다. 늦지 않았습니다. 저 박선생이 여러분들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 구독자방 들어오신 이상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시는 경험 시켜드리지 않겠다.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여러분들 투자 제일 원칙 제가 반드시 지켜가면서 우리 주주님들 리스크 줄여가는 투자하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이러한 장세에서 수익 크게 챙겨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얼른 저와 함께 같이 준비하자고요. 준비해서 수익 극대화 챙겨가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얘기가 길어졌는데 그만큼 원익홀딩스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이제 더 이상 심리적인 투자 그만합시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린 만큼 제 진심이 전달되셨으면 좋겠고, 우리 지금 반드시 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제 구독자 방에서 실시간 장중 브리핑, 더 완벽한 대응 전략과 구체적인 자료들, 타점들 여러분들 전달 드릴 거니까 얼른 위에 문자 한 통 주셔서 저와 함께 같이 준비해 봅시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에 제가 오늘 영상 끝에 주주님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오늘 목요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박선생이었고 제가 준비한 선물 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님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선물이 바로 뭐냐? 바로 로봇 히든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요즘 시장 분위기 다들 체감하시죠? 이 에이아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데이터 센터가 세워지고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고 클라우드 업체조차 전력 부족을 걱정하는 상황이 됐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 주주님들 에이아이만 보고 투자한다? 그러면 반쪽짜리라는 거예요. 이 에이아이가 돌기 위해서는 엄청난 전력망 인프라가 반드시 필요하고 그 전력 인프라가 튼튼해야만 서버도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게요. 여러분들 에이아이의 끝이 어딥니까? 맞습니다. 휴머노이드다. 휴머노이드가 에이아이의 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과 비슷한 형태로 움직이고 사고하는 로봇, 이 휴머노이드가 시장의 종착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사이클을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에이아이, 전력망, 로봇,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긴 사슬로 연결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력주와 로봇 동시에 움직일 수밖에 없고, 지금 연결고리를 잡는 그 투자자만이 슈퍼 사이클을 잡는 그런 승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준비한 차트를 보셨을 때 앞쪽 구간에서 주가가 강하게 치솟은 뒤에 다시 하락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 여기서 털고 나갔구나, 이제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정말 쉽습니다. 근데 세력의 움직임은 단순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흐름을 보셨을 때 과거에 하락했던 구간을 전부 잡아먹고 주가가 다시 오르게 됐습니다. 치솟았어요. 여러분들 만약 이게 단순히 물량을 털고 나간 그림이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전부 회복하고 돌파하는 모습이 절대 나오지 않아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차트 강력한 공격형 매집형 차트 패턴이라는 거죠. 세력은 단순히 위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한번 위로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또 아래를 주가를 눌러주면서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전부 받아 먹어요. 그러면서 이 위아래 양쪽에서 동시에 물량을 쓸어 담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림이야말로 진짜 세력이 이 장기 그림을 가지고 있는 강력한 매집 패턴의 증거고, 이러한 자리는 개인들이 쉽게 잡기 힘들지만 한 번 잡아내면 진짜 백에서 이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어 가실 수 있는 진짜 엄청난 상승을 안겨주는 자리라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짚어드릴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과거 차트를 보셨을 때 흐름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차트와 너무나도 똑같아요. 앞쪽에서 주가가 급격히 상승했다가 다시 깊게 하락을 했죠. 여러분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 끝났다 하면서 많은 물량들이 털렸어요. 개미털이가 됐죠. 이제 여기서 빠져야 한다 하고 공포에 팔아버렸습니다. 근데 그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 세력은 그 구간에서 강력한 매집을 하면서 상승을 만들어냈고 상승률만 따져도 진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넘는 파동이 나왔습니다. 저, 여러분들 세력이 매집이 끝난 뒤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나요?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면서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러한 큰 파동이 나와줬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앞서 보여드린 차트, 그 차트가 바로 그 구간에 와있다, 이 구간에 와있다라는 거예요. 패턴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앞에서 공격적으로 매집을 하고 하락을 준 다음에 다시 강력한 매집을 하면서 이후에 폭발적인 슈팅이 나오는 이 자리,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보여줬던 흐름 그대로 지금 이 종목 역시 슈팅이 임박한 자리다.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단순히 반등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다음 본격적인 상승 파동의 시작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정리한 매집 차트, 종목 리스트와 대응 전략 자료가 있어요. 여러분들 영상에서 전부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 위에 띄워드린 번호 공일공 육이사일 삼칠일일로 우리 주주님들 슈팅, 슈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지금 선착순 열 분에게만 보내드리고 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에 띄워드린 번호로 지금 바로 슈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여러분들 다음 이 거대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무조건 놓치시게 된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이런 자리를 잡아냈을 때 수익률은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 보통 단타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의 수익을 노리시는 분들 많지만 이런 매집형 구간에서는 한 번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도 노릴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자리다. 실제로 과거 사례 봤을 때 세력이 매집한 차트 어느 순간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급등하는 이러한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 순간 놓친 개인들 항상 똑같이 후회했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그러한 자리를 완벽하게 포착했습니다. 이러한 종목 리스트들 그리고 그에 따른 대응 전략들 제가 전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공일공 육이사일 삼칠일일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슈팅, 슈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열 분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 잡아가셔서 우리 슈팅이 나올 로봇 관련주와 전력주에 대한 매집 타점 함께 잡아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주님들 이미 시장은 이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관련주 대장주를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 세력은 항상 숨어있는 히든주에서 진짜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차트 다음 슈팅의 주인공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시길 바라고, 놓치면 진짜 또 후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빨리 문자 보내주셔야 된다. 선착순 열 명에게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궁금하시다면 바로 지금 바로 문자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슈팅 문자 보내주시고 저와 함께 같이 수익의 극대화를 함께 잡아가 보시죠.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이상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